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이번 시간에 한전산업, 한전기술 두 종목을 좀 보겠습니다. 자, 원전 관련주들이죠. 예, 좀 큰 섹터고요. 자, 원전 이제 어제 조금 좋은 흐름을 보였어요. 그래서 소형 원전에 대해서 예, 어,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일 것이다. 예, 에스엠알이라고 하죠. 우리가 소형 모듈 원전. 예. 자, 그리고 어, 원전 예산을 좀 증가하겠다라고 좀 발표가 났죠. 오 퍼센트 정도, 정확히 사 점 팔 퍼센트 증액한다 그래서 정부에서 예, 좀 예, 좋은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자, 이전에 어, 바이든이 예, 원전주를 크게 한번 끌어올린 바가 있어요. 자, 그리고 한전산업이라는 이 종목 자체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우리나라 어, 현재 정부가 예, 좀 탈원전을 뭐 슬로건으로 내세우고 사실 출범을 했죠. 사 년, 오 년 전, 사 년 전이죠. 예. 자, 그러면서 사실 원자력 관련주들이 상당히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음에도 수출길도 막히고 뭐 그런 적들이 좀 있었습니다. 네. 자, 이 이천십칠 년 이쯤이죠. 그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그냥 내리막길을 걸었어요. 그리고 최근에 예, 크게 올라오는데 사실 실적도 그렇고 미래를 보면 예, 이거를 예, 우리나라 원전 기술을 방치하는 게 전 맞나 싶어요. 예, 뭐 제 생각이니까 여러분 의견은 모르겠습니다만, 자, 어떻게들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어쨌든 자, 슈팅에 대한 되돌림파가 안 나왔다고 그때 말씀드렸죠. 자, 이 파동은 완성형 파동이에요. 근데 이제 반등파가 나와야 되는데, 예, 반등파가 이제 나왔어요. 수렴 기간이 그렇게 이걸 물론 여기 물리신 분들은, 예, 이날 쫓아가신 분들은 너무 지루고, 지루하고 공포스러웠겠지만 사실 늦은 반등은 아니에요. 예, 이 정도 사이즈가. 예. 자, 이제 문제는 다음 반등 라인인데 이게 원전 예산이 증가됐다고 막 오늘도 막 날아다니고 계속 날아갈 거냐, 예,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래 눌렸고 이게 요런 것도 있었죠. 예, 매물 테스트도 있었기 때문에 만 사천사백 원, 만 오천 원 저항이 심해졌을 가능성이 높죠. 그죠? 예. 오늘 여기를, 어, 통과 못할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냥 너무 좋게만 보지 마시고 조금 조심해서 핸들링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늘 뭐 약세로 출발할 것 같진 않아요. 예. 뭐 살짝 갭이 뜨던 뭐 보합을 하던 뭐 이 위에서 매물 소화 과정을 좀 겪을 것 같은데 어제보다 어제만큼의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다면 예, 조금 뭐랄까, 예, 갭 뜨고 뭐 음봉으로 나온다든가 이럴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오늘 좀 물량 싸움을 해주려면 예, 좀 강하게 여기를 밀고 올라가야 돼요. 만 사천사백 원, 만 오천 라인 여기 있죠. 이걸 강하게 좀 밀고 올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야 얘가 이전 고가 갱신이라는, 아, 그런 흐름을 노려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앞전에 이게 있어요. 물론 시-, 여기 돌파는 했었지만 앞전 물량도 있었다는 거, 그죠? 그래서 결국은 윗꼬리, 월봉에서 윗꼬리가 이전 예전 물량을 소화하다, 예, 말았다고 보시면 되죠. 자, 왜냐하면 그 물량을 소화했다면 어떻게 됐냐면 여기서 이렇게 꺾였다가 이걸 이, 여기서 이탈 안 하고 이 자리에서 이렇게 고가를 높였을 거예요. 근데 그 자리가 바로 만 사천사백 원에서 만 오천 원이다. 매우 중요한 자리입니다. 만약에 여기를 올라타는 작업, 예, 오늘 뭐 탔고 아니면 혹은 오늘 뚫어버렸고 종가로, 그죠? 그리고 내일 뭐 지지 몇 번 확인하면 이거 올리는 건 사실 일도 아니긴 해요. 예, 그죠? 예. 자, 그런 관점에서 보시고 한전산업은 만 사천사백 원에서 만 오천 원 올라타는 거, 예, 그리고 이걸 올라타야 이전 고가까지 돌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한전기술은 또 차트는 좀 달라요. 얘도 월봉으로 보시면 얘는 이전 물량이 조금 있죠. 그죠? 앞전 물량이 있어요. 근데 얘도 상당히 보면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면 분명합니다. 얘도 예, 기술력에 비한 향후 미래를 보면 예, 좀, 어, 많이 부진하다. 주가는. 예. 자, 얘도 중요한 자리 만 사천칠백 원, 오만 원 지지가 중요하다고 예전에 이거를 써놓은 거예요, 미리. 근데 여기서 진짜 여기까지 내려오고 이번 시장 폭락 때 그 밑으로도 한번 내려왔고요. 자, 여기 지지 탄탄한 작업을 잘했기 때문에 얘는 일단 오만 오천 원, 예, 오만 오천 원에 한번 걸리고 육만 원, 예, 육만 원이 이제 이전 고가죠. 예, 요거를 체크하시면 돼요. 요거 뚫으면 여기 예전에 제가 칠만 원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칠만 원, 예, 가능한 자리가 됩니다. 자, 근데 쫓아가시면 안 돼요. 쫓아가실 필요는 없고요. 예. 자, 오만 오천 원, 예, 육만 원, 요 사이 물량 어떻게 소화하는지가 좀 봐야 돼요. 아마 한전기술이 쪽, 아, 한전산업이, 예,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이고 한전기술이 낙폭, 아, 상승폭은 얘보다 뒤질 겁니다. 예, 한전산업을 보시면서 한전기술이 어떻게 따라가나, 예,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